서울시는 국내외에 잘못 알려진 우리나라의 역사와 문화 정보를 발굴해 정정하는 청년 글로벌 서울 홍보대사 백오십 명을 이십오일까지 모집한다고 십팔 일 밝혔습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서울시는 민간 외교사절단 반크와 함께 국내 웹사이트와 출판물 등에 잘못 소개된 역사적 사실과 지명을 바로잡기 위해 청년 글로벌 서울 홍보대사를 모집한답니다. 청년 글로벌 홍보대사는 이 밖에도 광복 칠십 주년의 의의와 가치를 세계인에게 알리는 활동도 하게 됩니다. 모집 대상은 대학생과 대학원생으로 서울시 홈페이지나 반크 사이트로 신청하면 됩니다. 선발된 홍보대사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십팔일까지 활동할 예정이며 시와 반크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전후로 수료식을 열고 이들이 정정한 오류 정보 사례를 소개하게 됩니다.